울프라는 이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이천팔 년도 사월 이십일일 이십육 세의 나이로 이 첫째 아들을 낳은 지 불과 육 개월 지난 후에 뇌졸중 판정을 받습니다. 이 처음에는 아, 식중독인가? 몸이 왜 이렇지? 뭐 별로 큰 질병이 아니겠지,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병원에 가서 질-, 진단을 받는데 뇌졸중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에 모든 것이 무너집니다. 아직 젊은 나이에 이제 첫째가 불과 육 개월밖에 되지 않은 그 아이를 낳은 이후에 내가 어떻게 살지? 나는 무엇으로 어떻게 하며 인생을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 걱정되고 근심이 되고 큰 풍랑으로 인해서 인생 자체가 흔들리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걷는 것도 말하는 것도 스스로 돌보는 능력도 모든 것을 상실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평생 휠체어를 타야 하는 그런 삶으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자, 이런 시련이 찾아왔을 때 한 칠 개월쯤 지났을 때 모든 것이 절망스럽고 모든 것이 원망스러울 때 그년, 그녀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절망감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나를 덮었다. 남편과 고모들이 아들과 노는 것을 바라보고 있을 때였다. 그들은 아들을 공중에 번쩍 들어올리고 아들과 원을 그리며 달리고 큰 소리로 웃고 있었다. 반면 나는 내 머리조차 들 수 없었다. 아직 내 목은 머리를 지탱할 힘이 충분하지 않았다. 내 마음에 의심이 찾아왔다. 하나님의 실수일까? 내 작은 부엌에서 음식을 손수 만들었던 내가 튜브로 모든 인생을, 모든 음식물을 공급받는 신세로 전락하다니. 매일 멋진 옷을 챙겨 입던 내가 성인용 기저귀를 차고 병원 가운을 입은 신세로 전락하다니. 지금 나는 천국에 있어야 해. 그러면 적어도 모든 사람이 고통에서 끝날 테니까. 그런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찾아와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그 흰 흔들리는 인생 속에, 그 절망감, 그 연약함 속에 흔들리는 인생 속에 하나님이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게 됩니다. 나는 실수하지 않았단다. 나는 하나님이고 너는 어머니 뱃속에서 두렵고도 놀랍게 창조되었음을 기억하렴. 나를 신뢰하렴. 내가 너를 위해 싸울 거야. 나를 믿으렴. 내가 잠시 고난을 당하나 내가 너를 거기서 벗어나게 할 거야. 내가 너를 선택했단다. 그때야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그때야 발견하게 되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서 이 책의 저자 맥스 루케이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폭풍을 홀로 헤쳐나가려 하지 마라. 노를 젓고 물을 퍼내려 보지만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 당신을 보고 계신다. 도우러 오신다. 건져주신다. 믿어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떻게 보면 이 캐서린 울프처럼 큰 풍랑을 만나 인생의 큰 고난과 역경을 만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환경 때문에, 또한 어떤 성격의 문제 때문에, 육체 때문에, 때로는 사탄 때문에 내 인생을 흔들어서 넘어지게 하고 비참한 인생을 살아가도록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캐서린 울프처럼 내가 있을 곳은 이 땅이 아니라 천국이야. 나는 빨리 죽어야 해. 나는 빨리 사라져야 해. 그러한 인생에 무너지는 마음을 갖도록 하고 좌절과 극심한 고통 속에 살도록 만드는 경우도 있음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럴 때에 우리는 무엇으로 이길 수가 있느냐? 그럴 때에 우리는 무엇을 발견할 수가 있느냐? 그럴 때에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평소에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해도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방법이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찾을 때에, 내 인생이 흔들릴 때에, 하나님께 다가올 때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나는 실수하지 않았단다. 나는 하나님이고 나는 너를 위해 싸울 것이고 나는 너를 선택했단다. 그 음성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오늘 이 본문의 말씀 역시 그렇습니다. 오늘 이 본문은 다윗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큰 풍랑을 만났을 때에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릴 수 있는 상황에서 다윗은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 흔들리는 인생을 바로 잡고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보면 다윗이 인생의 큰 풍랑을 왔음을 짐작할 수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학자들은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의 인생에 어떤 풍랑이 왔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하게 되었는가, 그것을 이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다윗이 사울에서 쫓겨서 시글락에 머물 때에 그가 이런 고백을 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다윗이 백향목 궁정을 지을 때에 중병, 중병이 들게 되었는데 그 병이 들고 난 이후에 이런 고백을 하게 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인생의 굉장한 어려움과 힘든 상황이 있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이어서 팔 절 말씀에 보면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시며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는 것은 분명히 다윗의 인생에 큰 어려움이 찾아왔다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고백하는 것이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내게 큰 풍랑이 찾아왔지만 나는 절대 흔들리지 아니하겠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이 다윗과 같은 고백을 통해 흔들리지 않기 위한 인생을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를 몇 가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먼저는 하나님을 내 앞에 모시는 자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속에 팔 절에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신다. 이 말은 원문으로 몇 가지 뜻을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최고의 자리에 모신다. 하나님을 먼저 여긴다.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육신이 참 연약한 사람들입니다. 자, 그러다 보면 우리의 육신이 연약해서 가장 먼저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늘 생각해 보면 물질이 먼저일 때가 많습니다. 현실적입니다. 내 자녀가 먼저일 때가 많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라 해도 위급하고 다급한 일을 만나면 내 자녀를 먼저 챙기고 내 물질을 먼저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내 가치관을 먼저로 여깁니다. 그리고 내 생각을 먼저로 여깁니다. 그러나 매사 하나님보다 자신을 먼저 자리에 올려놓게 되니까 문제가 생기고 흔들릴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문제 앞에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뭐냐? 주님을 내 앞에 모시는 것인데 하나님을 먼저로 여기는 삶, 하나님 중심적인 삶, 그것만이 흔들리는 인생 속에서 늘 잘 이겨나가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을 의식하며 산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나님을 의식한다. 이 말은 자, 이 절 말씀을 보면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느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주밖에라는 말이 나옵니다. 주밖에는 나에게 복 주실 분이 없다. 주님만 생각한다라는 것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느냐 매우 중요합니다. 한 주간을 돌아보면 여러분 어떤 생각을 많이 하셨어요? 어떤 사람은 환경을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일에 파묻혀 일만 생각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주님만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이 궁핍하니 물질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내 건강이 좋지 못하면 건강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한 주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어떤 생각을 많이 하고 살았느냐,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맥아더 장군은 자신이 가장 많이 했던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이 뭐냐면 나의 상관이신 예수님이라는 말을 가장 많이 했습니다. 나의 상관이신 예수님. 이 말은 곧 전쟁이 있다 할지라도, 또한 앞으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경험할 수 있다 할지라도, 또한 작전이 있다 할지라도, 지휘를 하는 경우라 할지라도 모든 생활 속에 예수님만 생각하겠다. 그것으로 내 상관은 예수님이시다라는 것을 늘 많이 입으로 내뱉다, 내뱉었다라고 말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는 우리의 인생 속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결국에 우리의 예수님을 날마다 생각하고 살아가는 인생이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다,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도 보면 매사 하나님 중심, 하나님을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양을 칠 때에도 주님을 생각하고, 블레셋과의 전쟁 속에서도 주님을 생각하고, 또한 사울에게 쫓길 때에도 주님을 생각하는 그런 주님 생각으로 가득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떤 일을 하든 간에, 어떤 환경이 놓이든 간에, 어떤 사람을 만나든 간에 길을 갈 때라도 우리는 오직 주님 생각으로 가득할 때에 넘어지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예수 생각이라는 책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일 일차부터 삼십일 일차까지 매 순간 예수를 생각해야 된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첫째 날은 낮은 자로 오신 예수님, 낮은 자로 오신 예수님을 생각해라. 우리를 위해서 오신 예수님. 그리고 삼십일 일차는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을 생각해라. 우리도 천국을 갈 것을 생각하고 기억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서 그 내용 중에 예수님을 생각하십시오. 그분은 우리의 삶을 너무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각자의 처지에 뒤따르는 어려움과 낙심, 유혹과 시련을 이겨낼 수 있는 은혜를 베푸십니다. 직업이 하찮을 수 있습니다. 가진 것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 무엇도 우리의 빛을 감출 수 없습니다. 삶이 초라하고 힘이 부족해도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결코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 생각, 오로지 예수 생각에 집중하게 되면 여러분의 인생에 달라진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고 또한 어떠한 역경과 어려움이 와도 반드시 이길 수가 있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 주간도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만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죽고 싶을 만큼 고통스러운 어려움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내가 생각한 뜻대로 내 일이 풀리지 않는다 할지라도 오직 그 중심에 예수 생각으로 가득 채우면 절대 다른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있다. 흔들리지 아니하고 이겨나갈 수가 있다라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문을 나가시더라도 오직 예수 생각으로 예수와 더불어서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이 내 오른쪽에 계심을 믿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팔 절 말씀을 한번 봅니다. 자, 팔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어떻게 된다고요? 흔들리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오른쪽이라는 말은 축복을 의미합니다. 능력을 의미해요. 자, 근데 다른 의미로는 하나님의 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면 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손이 내 속에 역사하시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린아이들을 보면 그렇잖아요. 부모가 아이의 손을 딱 잡고 있으면 아이가 흔들리지 않아요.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잠시 잠깐 부모가 그 아이의 손을 놓고 잠깐 어디에 볼일을 보러 가요. 그러면 아이가 놀랍니다. 난리가 나요. 무서워합니다. 그런 것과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딱 붙들고 계시면 내 아버지가 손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절대 두렵지 않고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이유가 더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을 보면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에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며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구속하였고 지명하여 나를 불렀고 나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나를 넘어지지 않게 하실 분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게 되면 불 가운데 지난다 할지라도 타지 않는다. 우리의 삶 가운데 물 가운데 걷는다 할지라도 침몰하지 않는다. 그것을 함께 해주시는 분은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시편 백이십일 편 오 절 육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못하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는 붙들고 확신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내 손을 붙드시고 내 속에 거하시면 하나님 되신 우리 하나님께서 내 오른편이 되어주셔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그늘이 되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자, 기도로 세계를 움직인다라는 책에 보면 이제 한 선교사님의 그런 간증이 나옵니다. 이 천구백육십 년대에 케냐에서 이 마우마우 지역에서 폭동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 폭동이 일어났는데 그때에 선교사님들이 무참하게 살해되었어요. 토막을 내서 살해가 당하고 또 많은 선교사님들이 죽임을 당하게 되었는데 정말 어려운 그런 시간들을 보낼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때에 이 한 선교사님 부부가 자신들도 몸을 피해야 되니까 차를 타고 그곳을 피해 나가기 위해서 차에 타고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자, 근데 차를 타고 가다가 얼마 지나지 않아 차가 멈춰버린 거예요. 날은 어두워졌습니다. 얼마나 무섭겠어요. 중간에 이 폭동이 일어나서 폭도들이 언제 들이닥칠지 모릅니다. 차의 문을 잠근데도 다 그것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자, 그때에 이 선교사님이 너무너무 무서워서 말씀이라도 읽자, 그렇게 해서 성경 말씀을 찾게 되었는데 그때 찾은 말씀이 시편 사 편 팔 절 말씀을 찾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이 뭐냐면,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이다. 그 말씀이었어요. 그 말씀을 읽고 난 이후에 잠이 들었습니다. 잠이 들고 나서 아침이 되어서 차를 카센터에 맡기고 며칠이 지나게 되었는데 현지 선교사님이 찾아오게 되었어요. 현지 선교사님이 찾아와서 하는 말이, 선교사님, 그때 선교사님이 길을 피해서 가시다가 어느 정도 지역에 서지 않으셨어요? 그렇게 묻는 거예요. 맞아요. 제가 그 지역에 있었습니다. 그렇게 말을 했는데 그때 선교사님, 제가 들은 얘기로는 분명히 선교사님 외에 열여섯 명이 더 있었다라고 들었습니다. 열여섯 명이 더 있었는데 그 열여섯 명 때문에 폭도들이 왔다가 그냥 돌아갔다, 그렇게 제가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열여섯 명이 누구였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예요. 예? 열여섯 명이 없었는데요. 저는 저하고 저 와이프 아내하고 둘만 있었어요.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그런갑다 하고 안식년을 맞이해서 미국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돌아와서 친구를 만나게 되었는데 친구가 기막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친구야, 너 혹시 그 선교지에서 무슨 무슨 일 있지 않았어? 그날따라 내가 마음이 너무 괴로운 거야. 너무너무 불안한 거야. 그래서 내가 기도를 해야겠다, 그렇게 마음 먹고 교회 와서 기도하는데 나 혼자는 부족할 것 같아서 친구들을 불렀다는 거예요. 그 친구들의 숫자가 열여섯 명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깨달았어요. 아, 하나님의 손이 나를 붙드시면 나가, 내가 보호를 받는구나. 내가 안전할 수 있는구나. 그것을 깨닫게 되었고 그것을 발견하게 되었다. 그것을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것이 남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옛날 이야기, 남들 어떤 선교지에 있는 이야기, 또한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아요. 한 번도 하나님을 만나보지 못하고 그냥 그렇게 흘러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남의 하나님이 아니란 사실이에요. 선교사님의 선교사님의 그 선교사님의 하나님만 아니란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기도 하시다는 거예요. 오늘 이와 같은 상황에서 동일하게 역사하시는 분, 하나님이 계신다. 내가 위험에 처할 때에, 어려움을 만날 때에 나의 오른편이 되어주시고 나의 그늘이 되어주시고 나를 상하게 하고 해치는 모든 것들로부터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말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예요. 영적인 존재. 육적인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영적인 존재.
상식과 이성이 절대로 우리의 삶 가운데 이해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있다 할지라도 오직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역사가 나타나고 능력이 나타난다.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자만이 흔들리지 않습니다. 자, 이 다윗은 눈앞의 이익보다 미래의 약속을 더 의지하고 더 확고하게 신뢰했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어요. 자, 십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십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아멘. 자, 십 절에 보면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잖아요. 여기 쉬운 성경에 보면 나를 무덤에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썩지 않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또 옛날 성경에도 썩지 않게 하실 것이다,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 이 지금 다윗이 말하는 것은 어떤 죽음을 앞두고 있는, 어떤 죽음까지도 각오해야 되는 상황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 죽음이라는 것이 내 속에 들어오게 되면 두려울 수 있잖아요. 무서울 수 있습니다. 공포심이 일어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죽음에 대해서 자유한다 해도 막상 죽음이 내 앞에 딱 들이닥치면 무서울 수 있습니다. 겁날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오늘 이 다윗이 그런 공포로부터 이길 수 있는 방법이 뭐냐? 바로 천국 바라보는 것, 하나님 나라 바라보는 것밖에는 다른 이유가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구 절 말씀에도 나의 마음이 기쁘고 나의 영도 즐거워하며 내 육체도 안전히 살리니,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죽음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바로 죽어도 산다는 사실, 천국을 믿는다는 사실, 천국은 반드시 내게 주어진다는 사실, 영원한 천국을 내가 간다는 확신, 그것을 통하여서 이 땅에서 기쁘고 즐겁게 살 수 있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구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아멘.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확신하고 믿으면 죽음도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천국을 향한 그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면 이것 자체로 기쁘고 즐거움으로 살아갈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 그것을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가 뭘까요?
그래도 믿음이 필요하다라는 책에 보면 열 명 중 일곱 명만 천국을 소망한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교회를 나와도 열 명 중에 일곱 명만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교회를 다닌다. 그래서 그 책에 보면 교회를 나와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열 명 중 일곱 명이다. 기독교인들이 천국을 믿는 비율은 육십구 퍼센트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자리에 있어도 천국을 믿는 사람이 있고 천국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백 퍼센트 오직 천국을 바라보고 천국을 믿는 확신을 가지고 그것을 통하여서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아간다면 그보다 더 값진 인생은 없다라는 것을 생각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무조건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무조건 하나님의 나라를 믿어야 됩니다. 천국은 반드시 있습니다. 천국은 반드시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큰 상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의심 없이 반드시 천국을 믿고 살아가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두 죽습니다. 죽음이라는 것은 절대 영원 진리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죽음 앞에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그 삶만이 흔들리지 않는 인생으로 천국의 백성으로 꼴이 날 수 있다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사도행전 이십사 장 십오 절 말씀에 저희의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음이라 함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무쪼록 우리는 반드시 천국, 이 땅에서 어떤 일이 있어도 천국 바라보면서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며 그러한 인생을 통하여서 중심 있는 인생을 통해 하나님께 합당한 자녀로서의 삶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자, 아무쪼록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는 끝없이 흔들리는 인생을 살아가게 될 겁니다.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는 흔들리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당당하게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만 생각하고 또한 나의 오른편에 계신 분은 반드시 내 하나님이다. 그 손에 붙들리면 나는 영원히 안전하게 거할 수 있다. 그리고 천국만이 내 인생을 흔들 수 없다. 그 확신을 가지고 한 주간도 승리함으로 아름다운 인생으로 흔들리지 않는 인생으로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희들 다시 한번 이 땅에서 너무 많은 것에 흔들리고 넘어지고 좌절하는데 다시 한번 주님 말씀을 통하여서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이 말씀 의지하여 세상을 살아갈 때에 절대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직 주님과 함께하여 이 땅에서 승리자가 되게 하시고 반드시 천국에 골인하는 그런 아름다운 인생으로 남을 수 있도록 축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